연인 파트2에서는 길채를 소재로 제일 중점으로 다루려는 건 한양녀에 대한 얘기를 다루게 될 것인데요. 각화의 난 말이지 내가 갖고 싶은 사내를 다른 여인에게 뺏길 순 없어라는 대사를 통해 파트 2에서 장현과 길채의 사랑에 큰 변화를 가져올 복병 같은 인물이라는 것을 예측할 수 있는데, 남궁민 안은진 화보 촬영 비하인드에서는 파트 1에서는 헤어질 것 같고 애절하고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슬픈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오늘 함께 같이 있는 모습이 파트 1을 스포하는 내용이라며 의상 또한 커플룩으로 똑같은 모습이 스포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했는데, 청나라에서 조선으로 귀국하면 인조와 소용조 씨의 악행과 한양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파트 2에서 과연 장현과 길채는 아름다운 사랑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?